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은 천국 백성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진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세 번째 비유인 혼인잔치 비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0절에 보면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부르심과 택함이 거의 동등한 가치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엄밀히 따지고 들어가면요, 부르심을 받고도 택하심을 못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함께 표현된 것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이 부르심과 택하심이란 말은 오늘 본문의 청함과 택함이란 말의 원어로 같은 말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이죠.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청함은 그냥 누구를 불러서 초청하는 것입니다. 14절 본문에서 볼 때 임금은 혼인잔치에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모두 초청했습니다. 일반적인 부름입니다. 그런데 택함은 다르죠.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을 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혼인잔치의 임금은 많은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기를 거절하자 내 거리에 나가 사람들을 아무나 다 부릅니다. 그래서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모두 청함, 부름을 받은 것이지 택함이나 선택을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중에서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쫓겨나갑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마치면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여러분, 그렇다면요, 청함과 택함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본문에 의하면 예복의 유무, 예복을 입은 자와 입지 않은 자로 구분이 됩니다. 13절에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복을 입지 않았어요. 그러면 예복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울 서신이나 요한계시록에 보면 옷을 입는 이미지는요, 대부분 성도의 올바른 행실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예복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13장 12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에베소서 4장 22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골로새서 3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요한계시록 7장 14절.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요한계시록 19장 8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할렐루야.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에클레시아는 하나님의 택하심, 하나님의 빼내심을 입은 자들, 이런 자들을 에클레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에자가 빠진 클레토이는 그저 부르심을 입은 자. 그러니까 클레토이는 부르심을 입은 자고 에클레토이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 그러니까 성경의 22장 14절에 클레토이는 많지만 에클레토이는 적다. 진정한 교회는요, 청함을 받은 자, 클레토이가 아니라 택함을 받은 자, 에클레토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3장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무슨 말입니까? 이미 목욕한 자도 발을 늘 씻어야 한다. 늘 회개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흰 예복을 준비하는 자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청함과 택함, 우리는 어느 편에 속합니까? 모든 성도들은 이미 청함을 받은 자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택함을 받은 자는, 다시 말해 진정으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는요, 계속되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청함과 택함 사이에서 우리의 자리를 돌아보고요, 부르심을 받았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택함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옳은 행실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부르심을 받은 하호교회 모든 성도들, 모든 가정들이 모두 다 택함을 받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 택함 받기 위해서 힘차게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택함 받는 자는 많되 청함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들이 주님께 부르심을 받았지만 정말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택함을 받기 위해서 열심을 품고 빛의 갑옷을 입고 옳은 행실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옥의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